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월요병이라는 말이 있죠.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토요일도 쉬고 주일도 쉬고 잘 쉬었는데 월요일만 되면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몰라요. 가면은 출근할 때부터 힘들고 가서도 왜 이렇게 피곤한지 이걸 월요병이라고 말해요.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근무 시간이 최, 제일 많은 그런 나라 중에 하나예요. 우리나라는 이십사 시간 일을 하는 어마어마한 가게들이 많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십사 시간 <clears throat> 할인마트, 이십사 시간 국밥집, 이십사 시간 사우나, 심지어는 이십사 시간 커피숍. 어느 기사에 보니까 이십사 시간 어린이집을 만들려고 하고 있대. 세상에 이런 일이죠. 세상에. 우리나라처럼 고등학생들이 밤 열두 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오는 이런 나라가 세상에 또 있을까요? 아마 이런 나라는 거의 없을 거예요. 이쯤 되면 우리나라가 미친 거죠. 미친 거예요. 사실은 정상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 한별, 한병철이라는 아주 훌륭한 철학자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독일에서 피로사회라는 책을 발간했는데 아주 작은 책자인데 아, 굉장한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철학책 치고 이렇게 베스트셀러가 되는 경우가 <clears throat> 드문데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왜냐하면 이 피로사회라는 이 단어가 우리 사회를 그대로 조명하고 있는데 너무나 그걸 잘 담아낸 거예요, 철학적으로. 근데 그 책에 보면 오늘날 시대를 이렇게 진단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완전히 망가질 때까지 자기 자신을 착취한다. 피로사회에서 현대인은 피해자인 동시에 가해자이다. 그렇죠. 오늘날 시대에 무언가를 위해 대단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스스로 나를 착취하고 있는 거래요. 그래서 내 스스로도 가해자임 동시에 피해자.
이런 피로사회의 그 현실의 단면을 너무나 잘 표현하고 있는 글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상처가 많고 고통이 많은 시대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대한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죠. 건강 보조식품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여러분의 찬장에도 보조식품들이 막 쌓여있죠. 혈관에 좋은 거, 당뇨에 좋은 거, 뱃살 빠지는데 좋은 거, 뭐 별의별 게 다 있어요. 인생을 좀 쉬면서 즐기면서 살자. 뭐를 이렇게 바쁘게 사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뭐 주의 오 일 근무니까 신나게 여행이나 다니자, 등산 가자, 레저를 즐기자 이러면서 좀 건강한 삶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사회의 모든 사람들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요. 어른들만 무거운 게 아니라 한참 자라는 이 어린 아이들도 어깨가 무거워 보여요. 인생을 즐기자 즐기자 하지만 인생의 진정한 즐거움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좀 편안히 지내보자 라고 하지만 사실 편안한 쉼은 없어 보여요. 그러한 오늘날 우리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향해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렇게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올 한 해 동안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 많이 지셨죠? 오늘 예배 자리에 주님 앞에 나와 그 짐을 내려놓을 수 있길 바랍니다. 진정한 쉼, 과연 그것이 어디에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첫 번째로 예수님을 믿어야 쉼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쉼이에요. 쉼을 얻기 위해 다양한 노력들을 해요. 도심을 벗어나서 전원에서 땅을 일구며 푸른 녹음에서 살면 좀 쉼이 있을까 생각을 하고 귀농을 해보기도 하지만 그게 짐이에요. 너무나 고통스러워요. 다른 교회 다니는 어떤 집사님과 대화할 기회가 있어서 이야기하다가 재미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분이 어느 날 장로님 한 분이 텃밭에서 농사지은 고구마를 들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뻐서 아, 감사하다 그러고 부인한테 갖다 주니까 부인이 고구마를 보면서 좋아해야 되는데 시큰둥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래? 그랬더니 아, 우리는 이십 년 동안 일만 죽으라고 하고 텃밭 한 쪼가리도 없다고, 텃밭 한 평도 없다고 투덜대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싶어가지고 바로 부동산을 찾아가서 땅을 하나 샀어요.
한 몇 년 전이에요. 저 혁신도시 그 한 모퉁이에 땅을 하나 샀는데 텃밭하기에 아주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른 계약을 해서 다 계약을 하고 가서 보니까 자기가 봤던 자리가 아니라 대나무로 우거진 밭이더래요. 속아서 산 거예요. 아, 싼 맛에 샀는데 대나무 밭이야. 그래서 어쨌건 샀으니까 텃밭을 일구려고 아내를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이제 텃밭은 뭐 크게 필요 없으니까 딱 한, 한 평만 텃밭을 만들자 그래가지고 대나무를 다 잘라내고, 또 대나무 뿌리가 얼마나 억셔요. 그 뿌리를 다 캐내고, 그리고 이제 흙이 드러났어요. 그리고 고랑을 내려고 하는데 부인이 그더를, 그러더라는 거예요. 집에 갑시다. <laughs> 그래서 아, 고구마 심어야지 그랬더니 시장에서 사 먹읍시다 <laughs> 그러더래요. 그래가지고 텃밭을 만들다가 그냥 왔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뒤로는 두 번 다시는 텃밭 얘기를 안 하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그렇죠? 우리가 쉼을 얻기 위해서 텃밭을 일구는 것에 대한 나름대로 기대감이 있지만 사실을 그 일을 해보기 시작하면 그게 짐이 돼버려요. 이 쉼이 아니라 그 짐이라고요, 짐. 쉼에 대한 많은 착각들을 우리가 사고, 하고 살아요. 많은 일을 다 짐을 내려놓고 뭔가 새로운 일을 하면 그것이 쉼이 될 줄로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게 쉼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쉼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세상은 끊임없이 거짓의 손짓을 하죠. 이리로 오라고. 마음의 쉼을 얻기 위해서는 마음 수련원으로 오라 그러고, 몸의 쉼을 얻기 위해서는 고액 안마 의자 위로 앉으라 그러고, 스트레스 날리려, 날리기 위해서는 뜨끈뜨끈한 불가마로 들어오라 그러고 손짓을 해요. 그러나 세상 어디에도 진정한 쉼이 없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쉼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다 내게로 오라. 오늘 이십사, 마태복음 십일, 십일 장 이십팔 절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행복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쉼이 좀 필요하지 않으세요? 응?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별로 쉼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진정한 쉼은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실 때는 나를 믿으라, 사실은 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어야 진정한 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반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인생의 짐이 아무리 무거워도 예수님께 맡기면 되는 거예요.
어린 아이를 데리고 아빠가 아이 손잡고 길을 가는데 짐이 많으면 아이들에게 맡길 수 있어요? 절대 못 맡겨요. 아이들이 들고 가는 가방까지도 아빠가 다 짊어지고 가는 게 그게 아빠예요, 아빠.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가면 누가 더 힘이 세세요? 내가 세요? 내가 세다고 생각하니까 자꾸만 내 짐이 무거워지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훨씬 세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짐을 예수님에게 다 짊어져도 우리 예수님은 거뜬히 그걸 지고 같이 가실 수 있는 분이세요. 이걸 믿으세요? 그런데 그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 선교사님들이 자동차를 몰고 가다가 성도분이 보따리짐 한 짐을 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차에 태워줬어요. 가다 보니까 보따리짐을 아직도 이고 있어요. 아, 집사님 짐을 좀 내려놓으세요. 아, 제가 미안해서 어떻게 이걸 내려놔요. 내가 타고 가는 것도 미안한데. 여러분도 혹시 그런 마음 가지세요? 예수님을 믿는다면 주님 앞에 내 짐을 내려놓으면 돼요. 내려놓으면 돼요. 부담 갖지 말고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쉼을 얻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짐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짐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 우리의 쉼은 마음의 쉼이라는 사실이에요. 마음의 쉼을 얻어야 돼요. 오늘 이십구 절 말씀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 마음, 마음. 나의 마음, 그리고 너희의 마음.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대요. 그런데 우리 마음은 쉼이 필요한 마음이래요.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마음은 평안이에요. 평안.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 얼마나 건강해 보여요. 너무너무 건강해 보여요. 우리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그 마음이 건강할까요? 마음이 지쳐있고 심지어 병든 사람이 너무나 많은 시대죠. 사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육체적 질병도 문제지만 더 힘든 문제가 마음의 질병이 많은 시대라는 거죠. 하루 종일 밖에서 뛰어놀지만 지칠 줄 모르는 우리 어린아이들이죠. 왜 어린아이들이 하루 종일 놀아도 피곤하지 않을까요? 마음이 건강해서 그래요. 마음이 건강해서. 마음이 건강하면 하루 종일 일하고 피곤해도 하룻밤 지나고 나면 아침에 거뜬히 일어나는 거예요. 피곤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지쳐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음이 지쳐있으면 별로 큰일 하지 않아도 늘 힘들어요. 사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잠자는 것도 힘들어요. 쉬는 것도 힘들어요. 그러니 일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육체도 건강해야 하지만 오늘날 이 시대에 마음이 건강해야 돼요. 마음이. 마음이 병이 들면 나만 피곤한 게 아니라 가족도 피곤해져요. 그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이 피곤해지는 것입니다. 책을 보다가 제목이 하도 특이해서 한번 읽어본 책이 있어요. 사람을 미치게 하는 음식들. 살벌하죠. 사람을 미치게 하는 음식들. 미국의 임상 영양학자, 음식을 연구하는 학자가 책을 쓴 꽤 두꺼운 책인데 그걸 읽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미국의 그 책을 읽은 거의 팔십 퍼센트의 어머니들은 다 식단을 바꿨대요. 그렇게 중요한 책이에요. 읽어보니까 우리가 먹는 음식들 중에 그분이 쓰레기 음식이라고 표현하는 수많은 음식들, 그것이 우리를 미치게 한다는 거예요. 물론 잘못된 음식을 먹으면 몸이 해친다는 사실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그런데 육체적으로만 해로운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마음에도 질병을 가져오는 게 음식이라는 거예요. 이 쓰레기 음식들. 그럼 이 쓰레기 음식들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피자, 치킨, 햄버거, 과자, 라면, 콜라, 사이다, 믹스커피, 우유까지. 먹을 게 하나도 없지요. 큰일 났네. 우리 아동부 아이들 큰일 났네 이제. 왜 그러냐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각종 첨가물들이 있어요. 첨가물들. 엠에스지로 일컬어지는 각종 첨가물들은 몸에도 안 좋을 뿐더러 뇌의 신경세포를 자극한다는 거예요. 신경세포를 자극해요. 그래서 그 과자를 파는 이 기업주들은 신경세포를 자극해서 중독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자꾸만 당기도록. 먹어보면 또 먹고 싶어지잖아요. 그죠? 과자도 한 번 손 가면 손을 놓을 수가 없어. 그죠? 자꾸만 먹게 돼 있어. 왜냐하면 우리의 신경, 뇌의 신경세포를 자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사람을 미치게 하는데 심한 경우는 어린아이들이 이런 잘못된 음식을 먹으면 알러지 반응이 있죠. 피부나 이런 알러지만 알러지가 아니라 뇌도 알러지 반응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뇌에 알러지 반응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갑자기 애가 난폭해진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우울한 마음을 가진다든지 이런 신경과, 신경적인, 정신적인 어떤 고통들을 호소한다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이런 음식에 노출이 되면 아이들이 성조숙증이라든지 집중력 결핍, 반사회성의 아이들로 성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많은 경우 날마다 때마다 철마다 나오는 제철 음식을 먹고 야채를 먹고 자연식을 하면 많은 경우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책.
사실 사회적인, 심리적인 면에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많은 병적인 증상들이, 마음의 병들이 있지만 우리가 먹는 음식조차도 우리의 뇌의 신경세포를 자극해서 우리의 마음을 지치게 하고 병들게 하는 시대라면 여러분 진정한 쉼, 여러분 어디서 얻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음식을 먹으면 행복해 하잖아요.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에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여러분 얼마나 행복해요. 이게 쉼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 음식을 먹 이게 쉼이야. 그런데 이제 음식도 쉼이 안 돼요. 아무리 건강한 음식을 먹으려고 해봐도 건강한 음식이 우리에게 쉼을 주지 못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쉼을 얻기 힘든 세상. 그런 세상에 우리의 마음의 쉼을 어디서 얻어야 할까요? 다시 한번 이십구 절 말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우리의 쉼은 예수 안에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쉼은 다른 곳에서는 안 돼요. 예수님 안에서 얻어야 하는데 말씀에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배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배우라는 마음은 예수님이 가진 그 마음을 우리 마음으로 가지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모시고 있는 예수님, 그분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면 되는데 예수님의 마음은 온유와 겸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답이 나왔어요, 이미. 우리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생각해봐요. 아, 건강한 마음이죠. 우리 자녀들이 그 마음이, 우리 자녀들이 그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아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는요, 건강한 아이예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마음의 쉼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는 그 짐을 짊어져야 돼요. 그 짐을. 그 멍에를 매야 돼요. 그런데 그거는 쉽고 가벼운 짐이에요. 우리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우리의 무거운 인생의 멍에를 내려놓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가볍고 쉬운 짐을 져야 진정한 쉼이 있는 것입니다. 삼십 절 말씀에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께 주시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쉼에 대한 교훈은 다 벗어던지라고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주시는 멍에, 주님이 주는 그 짐을 짊어지라고 말씀하세요. 우리의 인생의 짐은 너무너무 무거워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주는 짐은 가볍대요. 너무나 쉽대요. 그럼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고 허덕이며 사실 거예요? 아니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가벼운 짐을 지고 사뿐사뿐 다닐 거예요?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세요. 그런데 왜 예수님이 가벼운 짐을 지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어깨에 이 가벼운 짐조차 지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인생의 무거운 짐이 내 어깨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짐을 져야, 가벼운 짐을 져야 다른 짐을 지지 않아요. 어느 길을 가시겠어요? 계속해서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시겠어요? 아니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쉬운 짐을 지고 가시겠어요? 모세가 기록해 놓은 시편의 유일한 시편이 있어요. 모세의 시편. 시편 구십 편 말씀인데 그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라고 작은 제목이 달려 있어요. 그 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는데 구십 편 십 절 말씀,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의 인생은 자랑거리가 뭐밖에 없다고요? 수고와 슬픔밖에 없대요. 이 히브리 단어로 수고라는 단어는 한번 보니까 어떤 의미가 있냐면 고통, 걱정, 고뇌, 손해, 진절머리 나는 일, 뭐 이거를 수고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단어로. 그리고 슬픔이라는 단어를 확인해 보니까 헐떡임, 사악함, 슬픔, 쓸데없음, 악함, 헛됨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사실은 이렇게 수고와 슬픔, 온갖 고통스러운 것으로 가득한 것이 우리 인생이다. 이것이 모세의 고백이에요. 그런데 모세의 시편은 이렇게 끝나지 않고 십사 절, 시편 구십 편 십사 절에 보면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쉽게 표현하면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이 표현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 인생이 즐겁고 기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로 사십니까? 은혜로 사세요? 아니면 세상의 즐거움을 찾아 사세요? 은혜로 살면 즐거워요. 내게 주어진 모든 일이 즐거워져요. 이게 은혜의 특징이에요. 우리 인생의 어깨를 짓누르는 죄의 짐을 벗어 던지면 은혜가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우리를 짓누르는 짐이 사실은요, 다른 짐이 아니에요. 죄의 짐이에요. 죄의 짐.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 짐이 아니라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 짐은 사실은 가벼운 짐이에요. 무거운 짐, 우리 어깨를 짓누르는 진짜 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죄의 짐인데, 이 죄의 짐은요, 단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구약과 신약의 전체를 다 통틀어서 이 죄의 짐을 딱 두 가지로 표현하면, 이 죄의 짐, 첫 번째 무거운 죄의 짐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데 자꾸만 하는 짐이에요. 하지 말라는 걸 자꾸만 해요. 여러분 마음의 양심에, 신앙의 양심에 하면 안 되는데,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계속 그 일을 해요. 그보다 무거운 짐은 없어요. 이 첫 번째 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무거운 짐은 하나님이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성경 말씀에 이건 해야 돼, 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데 죽어도 안 해요. 이게 무거운 짐이란 말이에요. 무거운 짐. 그죠? 아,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하라 하는데 죽어도 기도를 안 해요. 그러니 그 인생의 짐이 얼마나 무겁겠냐고요. 얼마나. 하지 말라는 건 자꾸만 하고 하라는 건 안 하니까 인생의 짐, 죄의 짐에 눌려가지고 숨을 못 쉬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쉼이 없어요. 불가마에 들어간들, 어? 가마솥에 들어간들 그 짐이 없어지겠냐고요. 그래서 주님의 우리에게 주는 쉽고 가벼운 짐은 뭔지 아세요? 하라는 거 하는 게 그거예요. 하라는 거. 주님이 하라고 하면 하면 돼요. 어려울 것 같죠? 쉬워요. 사실은 가벼워요. 안 해서 어려워요. 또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돼요. 할렐루야. 참 쉽지요? 신앙생활이 알고 보면 너무 쉬워요. 하라는 건 하고 하지 말라는 건 안 하고. 그러면 우리의 인생의 짐이 너무 가벼워요. 이제부터는 진정한 쉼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럼 인생에 내게 지금 당하고 있는 현실의 고난의 문제들이 이제는 무겁게 여겨지지 않는 거예요. 이제는 거뜬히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의 짐만 해결하고 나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내가 힘겹게 땀 흘려 수고하는 일은 사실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는 일이에요. 얼마든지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럼 잘 생각해보세요. 정말 그래요. 더군다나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그, 그 일을 하면 그 일을 통해서 수많은 은혜들이 흘러와요. 그 일을 하면 은혜가 흘러오기 시작하면 내 마음에 기쁨이 솟아나요. 그러면 그 일을 해도 피곤치가 않아요. 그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 일을. 그러면 때로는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고통스러워 보이는 일이 있어요. 어, 세상에 저 일을 어떻게 감당할까? 어머나 세상에 저 집은 저렇게 힘든 일을 경험하는데 어떻게 버틴대? 그러나 하나님의 이 은혜가 있으면요, 본인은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들어. 여러분 안 그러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뭐가 힘들어요? 오히려 내게 있는 그 고난의 길을 통해 겸손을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온유를 배우는 거예요. 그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이잖아요. 그러니 오히려 감사해요. 오히려 기뻐요. 오히려. 고난이 기쁠 수 있을까요? 인생에 수많은 사람들의 짓누른다고 생각하는 그 인생의 수많은 고난들이 정말로 즐거움이 될 수 있을까요? 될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예수님 안에 진정한 쉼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멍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짐을 짊어지세요. 그리고 사랑으로 그걸 감당하세요. 그러면 거기에 겸손이 있고 거기에 온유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 고난 속에서 내 마음이 예수님을 닮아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거예요. 그 인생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겠어요. 세상이 주는 기쁨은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멋지고 아름다운 여행지에서 얻는 안식보다 주님이 명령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살며 그 안에 흐르는 은혜를 느끼면서 가지게 되는 그 기쁨, 그 감격, 이것이 우리에게 참된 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올 한 해를 접고 이천십팔 년도 새로운 새해를 맞이하면서 오늘 말씀 생각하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내 모든 수고로운 인생의 짐들, 무거운 짐들, 그동안 하라고 하는 거 안 하며 살면서 하지 말라는 거 열심히 하며 살았던 이 짐은 다 던져버리고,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하라는 건 열심히 하시고, 주님이 하라 말, 하지 말라고 하는 것 하지 말고 여러분의 인생의 짐을 쉽고 가볍게 하시고 살아가는, 그래서 진정한 쉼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